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이곳 샌프란시스코 지역 미주 한국일보에 지난 10여 년 매주 한 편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2016년 6월 10일자 칼럼의 제목은 Catch 22. 조셉 헬러의 소설 Catch 22 표지가 실려 있는데요. English for the Soul. Catch 22. They hate you if you are the same. And they hate you if you're different. 똑같으면 싫어합니다. 또 달라도 싫어하죠. They hate you if you are the same. And they hate you if you are different. 그러니 어쩌란 말인가. 같으면 같아서 싫고, 다르면 달라서 싫고, 진퇴양난이라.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어정쩡한 곤경을 딜레마라고 하던가. 옵션이 두 개 있는 것 같으나 사실 옵션은 없다. 그게 바로 나아가지도 물러서지도 못하는 진퇴양난. 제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소설의 제목에서 유래한 말 Catch 22. 이탈리아 어느 섬에 파병된 미국 육군 항공 폭격기 편대 이야기. 괜히 비행기 몰고 나갔다가 개죽음 당할지도 모른다는 지적사고에 능숙한 영리한 조종사 요세리안. 미친 사람은 폭격기를 탈 수 없지 않느냐며 정신과 의사 다니카, 닥 다니카에게 접근합니다. 미친 척하는 놈들보다 훨씬 영리한 의사 닥 다니카 얼뜻 수긍합니다. 물론 미친놈은 항공 폭격에서 제외야. 그런데 한 가지 짚을 게 있다네. But there's a catch. 하지만 catch가 하나 있지. 이때 catch는 함정, 계략, 노리는 것 등을 뜻하는 명사로 뭔가 곰곰이 따져볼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문제가 있다네. But there's a catch.
그래서 이런 대화가 진행되는데요. You mean there's a catch? 함정이라고요? Sure, there's a catch. Doc Daneeka replied. 그렇다네, 짚을 게 하나 있지. Catch 22. Anyone who wants to get out of combat duty isn't really crazy. Catch 22라는 건데 싸움터에 안 나가려는 놈들은 사실 미친 게 아니라네. 한마디로 in a nutshell, 미친 척하며 살려는 놈들은 다만 꽤가 멀쩡한 정상인들이 아니겠는가. 그러니 미친 척하는 넌 이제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진퇴양난 catch 22에 달싹 걸린 거야. You got trapped. They hate you if you are the same, and they hate you if you are different. 똑같으면 싫어합니다. 또 달라도 싫어하죠. 미국 작가 조셉 헬러가 1953년 발표한 소설 Catch 22. 2016년 6월 지금도 영어 문화권에선 인구에 회자되는 표현이죠. 며칠 전에 가수 베트 미들러가 도널드 트럼프를 비꼬는 내용을 트윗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다름 아닌 소설 Catch 22 내용을 그대로 인용했던 것. 아닌 게 아니라 이제 명실공히 힐러리 클린턴과 맞붙는 공화당 대선 주자로서 대통령다움을 과시해야 할 처지에 놓인 트럼프. 히스패닉계 연방판사 논란에서 벗어나고자 당혹스레 애쓰는 트럼프. 급기야 텔레프롬프터를 보고 읽는 수준의 담화로 평소의 객기를 다스리는 중인데 과연 예전과 달라진 트럼프를 예전 같기에 따르던 군중들이 여전히 좋아할까요? 담대한 깡끼로 정치적 위선이란 옷을 즐겨 입지 않던 그가 이젠 다른 정치배들과 마찬가지로 써준 대로 읽는 수준의 정치 위선을 입는다. 그러니 예전 같아도 문제, 달라져도 문제, 결국 Catch-22 질곡에 스스로 함몰되는 중일런가. It's always a catch-22 situation. They hate you if you are the same, and they hate you if you're different. 화란계 미국 뮤지션 에디 반 헤일런의 말씀. 시의적절하게 2016년 트럼프 후보의 사정을 잘 말해주고 있네요. 예전 같아도 문제, 예전과 달라도 문제. It's truly a catch-22 situation.
알고 보면 인생은 딜레마 천지. 이러자니 그렇고 저러자니 이렇고 우짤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그런 노랫말이 실감나는 진퇴양난의 질곡 Catch-22. 자, 이제 정식으로 힐러리와 맞짱 뜨게 된 트럼프. 과연 변할 건지 아님 그대로 밀고 나갈 건지. Can Donald Trump close the deal after all? 결국 도널드 트럼프는 해낼 수 있을까요? 거래의 기술, The Art of the Deal에 능하다는 트럼프. 과연 나르시시즘 수준을 넘어 보다 통큰 사내로 세계 최강국의 수장이 될 수 있을까요? 곧 개봉박두라니 지켜볼 일. 샬롬. 얼뜻 Catch-22 시츄에이션에 갇힌 것처럼 보였던 도널드 트럼프. 결국 대통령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2021년 1월 28일자로 재선에 실패한 대통령. 일단 그렇게 사태가 흐르는 중이죠. Catch-22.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진퇴양난의 질곡. 누구에게나 그런 상황은 늘 올 수 있는 것이죠. 영어 서원 백운재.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이어지는 중이죠. Cheers.